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
안녕하세요, DAY6 영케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 DAY6에서 드럼 치고 있는 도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DAY6 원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DAY6 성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올해도 돌아왔습니다. 2024년 The Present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! 아, 근데 또 장소가 예사롭지 않아요. 그쵸, 성진 씨?
그쵸. 아, 진짜 이런 날이 오네요.
그러니까요.
저희에게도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은 바로 고척돔입니다, 여러분. 데이식스 고척 스카이돔 입성 축하합니다! 아, 진짜 믿기지가 않습니다.